저희 방송국이 좀 많이 커갖고 교회를 대표하면서 기독교 채널로 성장했으면 그런, 예, 그런 포부가 있죠.
기독교 채널. 단기적으로 어, 지금 당장 이렇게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아이디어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? 아까 예를 들어서 이게 아 제가 딱 떠오른 게 교회는 내가 지킨다.
지금 현재, 예.
어, 이 당직 프로그램.
그러니까 당직, 예,
당직 프로그램 예, 교회는 내가 지킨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거, 또 아니면 아까 또 얘기했던 어, 뭐 예를 들어서요, 뭐 이인석 목사와 하는 그 금주의 책 소개 뭐 이런 거,
예, 예, 예,
아, 그렇죠.
아니면 이제 그런 거 같은 이제 프로그램들을 쭉 개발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.
예, 예. 그래서 지금 계속 지금 그 아이디어 회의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이- 일단은 간증을 일단 시작을 했고요.
그, 그런 거 어떤 아이디어들이 있으신가요? 아, 예, 예. 간증, 예,
근데 이게 성도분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지원자 찾기가 굉장히 <laughs> 힘들어요.
어렵죠.
어려워요. 그래갖고 그런 부분도 해결해야 될 문제가 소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성도님이든 우리 팀원이든 아니든 뭔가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은 이제 저희는 그거를 컨텐츠화 시켜서 해보려고.
음, 아, 그렇군요. 그래, 그래, 맞아요. 초기에는 좀 다양하게 시도를 해서 좀 필터링 돼서 좋은 것들이 걸러지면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살아남을 수 있겠죠.
예. 그리고 목사님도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말씀하셨다시피 책 소개해주는 그런 컨텐츠를 또 해주시면, 예.
그것도 되게 좋죠. 뭐, 아, 꼭 제가 한다는 건 아니고, 어쨌든 그런 코너가 있으면 좋다 이거죠.
아, 말씀하신 분이 책임을 지셔야 되는데.
다 녹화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찍으시는 거예요? 그래서 재미 있었었구나. 근데, 예, 그 간증 같은 거는 그 기도랑 좀 이렇게 연관되어야 되지 않나? 예를 들어서 더라고
일단은 이거 앞으로 목사님이 도와주실 부분이 하나 생겼어요.
어떤
책 소개하는 거.
그거는 <laughs> 우리 저 기도해보고
이제, 이, 이제 아셨죠? 이제 목사님 만나면, 예, 이게 저희 교회 목사님들이 바쁘셔갖고, 예, 그, 그래갖고 참 힘든, 힘들어요.
그치. 바쁘죠. 음, 하여간 일단 브레인스토밍 같은 거 해가지고 아이디어를 싹 쏟아부어가지고 전체에서 좀 이렇게 찾아내는 그런 것들도 좀 하셔야 되겠네요.
예.
아, 재밌겠다. 이게 재밌겠는데, 이 팀.
한번
고문으로 추대드립니다.
난 저는 아, 예.
참, 참여를.
이제 제가 어, 아, 말을 못하겠다. <laughs> 책임을 져야 되니까. 예. 이거 편집되죠?